자, 오늘 같이 볼 명식은 임술년, 임인월, 경술일에 태어난 사주 명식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봤던 명식하고 같이 비교 분석해서 살펴본다라고 하면 더 학습 능률이 좀 더 오를 것 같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렇게 놓고 보도록 하죠. 이렇게 놓고 보게 되면 오늘 공부했던 것은 경자년, 무인월, 경진일이 되겠고요. 같이 볼 명식 임술년, 임인월, 경술일이 되겠습니다. 똑같은 것은 일간이 경금이라고 하는 것, 또 월령이 인월이라고 하는 그런 명식이 되는 거고, 사주 보는 명식은 똑같습니다. 일간을 먼저 보는 것이고요. 다음으로 그 태어난 월령이 어떤 월령이냐를 놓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공통된 주제를 찾아놓은 다음에 사주가 이 사주하고 이 사주하고 어떻게 차이가 있는지를 비교 분석하는 것이 바로 사주를 분석하는 할 수 있는 어떤 스킬, 기술이 될 수 있다라고 보는 겁니다. 똑같이 경금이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양금이라고 했고요. 또 반복하는 겁니다. 완철금이라고 해요. 완철금. 완철금이라고 하는 것은 매우 투박하고 거칠고 강인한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는 그런 것에 해당이 되고, 이거는 신금 같지 않고 신금처럼 부드럽고, 신금은 주옥이라든가 반지라든가 이런 걸로 놓고 보게 되는데, 경금이라고 하는 것은 금방 땅에서 캐낸 원철 내지는 녹이 쓴 그러한 강철 같은 그런 개념, 아니면 무쇠속 같은 그런 개념입니다. 그래서 경금이라고 하는 것은 용도가 있기 위해서는 화라고 하는 것이 있어서 단련해야지만, 즉 뭐 제철소라든가 대장간 같은 데서 불맛을 좀 봐야지만 경금을 갖다가 여러 가지 기물, 뭐 호미도 만들 수가 있겠고 칼도 만들 수가 있겠고, 뭐 큰 뭐예요? 우리 관우장군이 썼던 청룡 언월도라고 하나요? 그런 무시한 검도 만들 수가 있겠죠. 화라고 하는 것, 경금이 있는 화를 만나야지만 기물을 만들어서 용도가 있는데, 이때 필요한 화는 뭐예요? 병화가 아닌 정화로서만 경금을 단련할 수 있는 것이고요. 만약에 병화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은 이때는 뭐예요? 조후, 따뜻하게 하기 위한 그런 것 때문에 병화를 쓰게 됩니다. 자, 경금이 인월이 태어났을 때는 인월이라고 하는 계절은 목왕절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목왕절, 즉 인월이라든가 아니면 묘월 같은 경우에는 이런 경우가 가장 목이 왕할 때에 해당이 되고, 목이 인월에 이르게 되면 임관지에 해당이 되는 것이고, 목이 묘월에 이르게 되면 제왕지에 해당이 됩니다. 이거는 포태법이라고 하는 12운성을 가지고 보는 것이에요. 12운성이라고 하는 것으로서 보는 것인데, 이것은 오행의 뭐예요? 왕상휴수, 즉 왕세를 보는 척도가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이것은 모르면 사주를 볼 수 없다라고 판단을 해도 과언이 할 정도로 이 12운성 포태법 매우 중요한 이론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경금이 인월에 태어났을 때 경금 자체는 뭐예요? 인월에 이르게 되면 절지에 태어난 거기 때문에 일간은 자체는 약하고 인월 자체 목은 왕하니까 재다신 약한 그런 사주국세가 됩니다. 그래서 오늘 봤던 명식도 그러한 틀을 갖고 있는 것이고요. 같이 보는 명식도 이 경금 인월에 태어났을 때는 이 일간은 약하고 재성은 왕하다라고 하는 이거를 가지고 기본적으로 놓고 봐야 되는 것이어서 일간 자체가 약하다, 신약하기 때문에 반드시 인성이라든가 비견겁재로서 약한 일간을 도와주어야 되는데, 자, 인월 자체는 일간 자체 경금이 약하기 때문에 약하다라고 하는 것은 물론 허약하다라고 하는 허약의 개념으로 놓고 볼 수가 있겠지만 경금이 인월에 태어나서 약하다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작다, 규모가 작다라고 하는 그런 개념으로 보기 때문에 인성으로 생해줄 때는 이렇게 무시무시한 무토라든가 이런 걸로서 생해주기보다는 인성은 기토 같은 걸로 생해준 것이 좋겠고요. 더 좋은 것은 기토보다는 같은 금으로서 방신해 주는 것이 좋아요. 그래서 천간으로는 경금, 지지로는 뭐 유금이라든가 뭐예요? 신금이라든가 그 다음에 뭐야, 사화 같은데 뿌리를 둔다라고 하면 경금 자체가 약하지 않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명식을 보게 되면 경금일간이 인월에 태어나서 약해서 약한 경금을 생조해 주는 것이 필요한데 중요한 건 뭐예요? 있는 것은 연지에 술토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일지에도 술토가 있습니다. 이 일주는 경진일주고요. 이 일주는 경술일주입니다. 경진, 경술 모두 뭐라 그래요? 괴강이라 그래요. 괴강. 그래서 일간 자체가 인성을 갖고 있긴 하지만 경금 자체도 매우 강한 그런 성향을 갖는데 괴강이라고 하는 것을 가지고 있으면 성격 자체가 좀 더 강한 그런 특성을 나타낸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찌 됐건 경금 자체가 약하기 때문에 약한 일간을 도와준다라고 하는 개념에서 놓고 봤을 때 이 진토 하나 있는 건 나쁘지 않은데 여기서는 무토가 투출된 것이 나쁜 것이고요. 이 경우에는 무토는 투출되지 않았죠. 근데 술토가 있기 때문에 뭐 지지에 있는 정도 가지고는 크게 나쁘지 않고 또 경금이라고 하는 것은 진에는, 경금 진에는 통근할 수가 없습니다. 통근이 안 되죠. 안 되지만 경금 술에는 통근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술에는 술 중에 있는 신금이 있기 때문에 이때는 통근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경금 자체가 이렇게 왕하지 않은 것이고요. 또 한 가지 문제, 인월이라고 하는 것은 아직 겨울에서 금방 넘어온 봄이기 때문에 한기가 남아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렇게 임수가 투출되어 있는 것 자체는 뭐예요? 약한 경금의 기운을 설기시켜주는 역할도 할 뿐만 아니라 인월의 차가운 기운을 더 차갑게 만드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 임수는 크게 도움이 되지 않죠. 여기서 자수라고 하는 것 자체도 제가 설명을 드렸을 때 별로 도움이 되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사주 같은 경우 같이 한번 생시를 본다라고 하면 이때 병자시가 된다라고 했을 때도 천간병화 같은 경우는 조후의 개념으로서는 좋다라고 볼 수 있겠지만 자수는 자신 합해서 별로 좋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 경우에도 마찬가지예요. 이때 병자가 이렇게 병자시가 된다라고 하면 뭐예요? 3주까지만 놓고 봤을 때 임수가 지지로 뿌리가 하나도 없었어요. 그래서 임수 두 개가 있었다 하더라도 크게 작용을 안 하는데 자수가 있게 되면 이 임수가 자의 통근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 임수 자체가 약하지 않기 때문에 인월의 목왕절이라 하더라도 추운 한기가 남아 있음을 더 춥게 만들 뿐만 아니라 병화가 투출돼서 예를 들어서 조후, 따뜻하게 조후하는 경우에도 임수가 있게 되면 이 임수는 병화를 갖다가 파극하게 되기 때문에 이 사주는 이렇게 되게 되면 임수가 병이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만약 이렇게 됐을 때 이 사주가 대운이 어떻게 돼요? 금수양으로 가죠. 그러면 다시 수가 왕해지게 되면 이 사주는 매우 한습한 그런 국세가 되기 때문에 병자시 자체가 그렇게 좋지 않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 정축시도 그렇게 좋을 바는 아닙니다. 왜냐하면 정화가 있다 하더라도 다시 토가 많아지는 그런 상황인 것이고, 그죠? 그 다음에 경금이 술축에 통근한다 하더라도 뭐예요? 이 경우 자체도 임수가 두 개가 투출되어 있는 상황에서 다시 금수양으로 가는 것은 그게 좋지 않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사주가 만약에 무인시가 된다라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무인시 이렇게 되면은 자, 경금 자체가 술에 통근된다 하더라도 이거는 매우 약할 뿐만 아니라 더 큰 문제는 뭐냐면 이 사주에서도 문제가 뭐예요? 무토가 투출된 것이 문제였다라고 하면 이거는 더 문제인 것은 지지로 술토가 두 개 있는 중에 무토가 투출하게 되면 이건 뭐예요? 토후매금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이 문제가 되는 겁니다. 토후매금이 되죠. 이렇게 되게 되면 뭡니까? 경금 입장에서 놓고 봤을 때 술토, 이 무토는 인성에 해당이 되죠. 제가 말씀드렸지만 인월의 경금 자체는 작고 약하기 때문에 토로 생조해 주는 것, 특히 기토가 아닌 무토로서 경금을 생조해 주는 것은 좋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물론 이제 이 무토가 술을 제해 주는 것은 공력이 있긴 한데 술을 제해 주는 공력이 중요한 게 아니라 얘가 매금되는 것이 가장 큰 문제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게 되면 초년부터 인성이 문제인 것이기 때문에 신축대운 들어가게 되면 뭐예요? 지지축토가 다시 들어오기 때문에 이거는 토가 왕해지죠. 인성이 왕해지게 되면 인성으로서 내가 도움을 받는 것이 아니라 인성으로 인해서 어떻게 돼요? 내가 매금되는 거죠. 그래서 이 사주 뭐예요? 초년에 뭐예요? 모친이 사망해서 어머니하고 인연이 이렇게 좋지 못했다라고 보게 되겠고요. 또 이 사주가 어떻게 되냐면 다시 무술대운에 갔을 때는 자, 토가 다시 더 왕해지게 되잖아요. 그러면 일간인 경금 입장에서 이렇게 인성이 다시 왕해지게 되면, 인성이 왕해지면 왕해질수록 물론 나 자체도 매금이 되는 것 뿐만 아니라 이 사주에서 화가 필요한, 조우할 수 있는 화가 필요한 그런 사주인데, 인성이 왕하게 되면 인성이 왕할수록 뭐예요? 뭐가 약해지냐면 관성이 약해진다예요. 관성이라고 하는 건 뭐예요? 남편이죠. 여자 입장에서 남편이고 직장도 해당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게 되면 안 그래도 인성이 너무 많아서 사주가 문제가 되는 그러한 국세인데 무술대운 들어오게 되면 인성이 더 많아지죠. 그래서 중요한 건 관성이 더 약해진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주가 결혼을 뭐 하기는 했었는데 무술대운 때 남편이 일찍 갑자기 뭐 그냥 뭐라 그럴까요? 비명횡사라 그럴까요? 비명횡사 하듯이 첫 번째 남편이 돌아가시게 되고요. 그 다음에 다시 재혼을 하게 되는데 이 남편도 뭐라 그럴까? 사업을 하다가 사업을 크게 망해가지고 본인 스스로가 가정을 이렇게 일궈갔다라고 하는 그러한 사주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사주 같은 경우에는 중요한 건 뭐예요? 일간 자체도 약해서, 일간 자체가 약해서 약한 일간을 도와주어야 되는데, 제가 말씀드렸던 금이 있어서 도와주는 것이 원칙적으로 좋은 것이지만, 만약에 인성, 금, 비견겁증인 금이 없어서 예를 들어서 인성으로 도와준다 하더라도 이때는 이렇게 왕토인 무토보다는 기토 같은 것이 있어서 지지로 뭐 진토, 지지로 뭐예요? 진토라든가 뭐 지지로 축토 같은 것은 나쁘지 않아요. 축토 같은 경우는 지지 있는 것이기 때문에 지지 있는 것이 뭐 크게 뭐 일간 천간에 있는 일간 경금을 매금하는 것은 으로는 볼 수 없지만, 이렇게 무토가 투출하는 것 자체는 문제가 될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즉 인성이 너무 많은 것도 문제인 것이고요. 그 인성이 뭐예요? 나를 생해주는 것도 뭐예요? 경금 같은 경우에는 습토라야 생주해 주는 것이지, 이렇게 건토는 왕토이기 때문에 경금을 매금시켜서 일간도 매금되고 관성도 무기력하게 만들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단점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고요. 저는 내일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